여러분, 넷플릭스가 또 하나의 화제를 터뜨렸습니다. 바로 김우빈, 수지 주연의 신작 다 이루어질지니인데요. 천년 만에 깨어난 램프의 정령, 지니 역의 김우빈, 그리고 감정이 없는 인간, 가영 역의 수지. 두 사람의 만남은 그야말로 달콤살벌한 로맨스를 예고합니다. 공개된 스틸컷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는 정령 김우빈이 장화를 신고 논바닥에 주저앉아 허당미를 발산하고, 감정 없는 수지는 가래떡과 식칼을 들고 엽기적인 매력을 보여주며 팬들의 기대감을 폭발시켰습니다. 특히 태양의 후예, 더킹 영원의 군주 등 수많은 흥행작을 만든 스타 작가 김은숙의 신작이라는 점에서 더욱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9년 만에 재회한 두 배우의 케미, 깜찍보단 끔찍한 수지, 그리고 정의하기 어려운 매력의 김우빈이 과연 어떤 로맨스를 만들어낼까요? 다 이루어질지니는 10월 3일 추석 연휴 넷플릭스에서 전세계 공개됩니다. 여러분은 램프의 정령과 감정 없는 인간의 사랑, 어떻게 전개될 것 같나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